잠시만요.
네, 왜요?
<laughs> 지금 자세가
망했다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수염이 참 탐스럽네요. 짜장면 넣고 짜장면 먹었다.
아,
막 사는구나 내가. 약간 앞이 안 보여요. 당신이 코딩하는 사람의 삶을 알아?
네.
컨셉을 사실 유튜브를 잘하고 싶다. 이게 솔직한 <laughs> 속마음이 아닐까.
유튜브를 성공시키고 싶다.
성공이라고 하기엔 좀 거창하고 좋아할 만한 채널을 만들고 싶다. 지속 가능한 채널 만들고 싶다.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왜요?
<laughs> 지금 자세가
<laughs> 술 취했어요? <laughs>
2단계 유튜버? 잠시만요. 지금 아니 지금 시작을 그러니까 녹화를 시작은 한 상태인데 촬영을 시작하지는 않았어요.
뭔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뭔 말이야? PD도 이상해.
아 미치겠네. 여러분은 아시죠? 일단 해보죠. 일단
저 자고 싶어요.
네, 들어오세요 다시. 그냥 나가진 마시고 똑똑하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좀 상태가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상태 괜찮아요.
<laughs> 그렇게 작게 말씀하시면 이게 녹음이 안 되고.
네. 상태 괜찮습니다.
네. <laughs>
<laughs> 왜요?
아, 뭐, 알겠습니다. 일단 뭐 진행을 해보죠.
네.
오늘 그 무슨 일로 오셨는지.
저요? 유튜브 하려고 왔죠, 유튜브.
유튜브요.
네.
유튜브 뭐 잘 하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유튜브를 좀 더 재밌게 하고 싶다.
네.
지속 가능하게 하고 싶다.
아, 지금도 잘 되고 계신데
네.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뭐, 전 잘 모르죠.
뭐가 잘 되고 있죠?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니, 잘 안 되고 있다기보다는 꾸준히를 못 하고 있죠.
아,
시간이, 몸이 한계다 보니까
그럼 그냥 꾸준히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시간이 없으면 뭐, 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때려쳐야죠, 시간이 없어요.
<laughs> 지금 망한 걸 인정해 주셔야 제가 이게 좀 진행할 수 있는데.
하고 싶다. 망했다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아무튼 내가 열심히 안 해서 망했다.
네. 열심히 하긴 했지만 피치 못할 사정으로 더 업로드를 못하고 있다.
네. 그러면 뭐, 업로드만 하면 해결이 되는 건가요?
아니, 업로드를 <laughs> 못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업로드를 뭐 꾸준히 못했으니까 업로드만
아니, 업로드 할 시간이 없다고요.
아니, 왜 온 거야? 그럼 아무튼 망했는데 이유를 좀 알고 싶다.
뭘 이게. 네.
지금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 지금 이거 진행할 수 있거든요.
아, 이유를 알고 싶네요. 왜 망했을까요?
아, 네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유튜브 채널을 한번 보시죠. 어이, 참. 이 대본이 있어도 제 대본대로 진행하기 되게 힘드네.
대본은 백그라운드.
이게 지금 하고 계시는 유튜브 채널이죠? 겉보기에는 열심히 올리시고 조회수도 3,000 이 정도 나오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시간을 조금 이렇게 해서 올려도 보시면 이제 퀄리티가 별로 안 좋습니다.
하나 볼까요? 이런
수염이 참 탐스럽네요.
여기서도 시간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네. 근데 이게 제가 보면은 예를 들면 디자인 시스템 이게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가 있나요?
없습니다.
영상마다?
없습니다.
원래 이런 식으로 그냥 뭔가 대본 없이 그냥 내추럴하게 틀어놓고 그냥 주절주절 하는 스타일로 만드시는 거예요? 영상을?
이거는 근데 이제 약간 나름 구성을 짰죠. 그러니까 약간 프레이머랑 디자인 시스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스토리를 담고자 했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어쨌든 만들고 나서 어떤 후기 같은 느낌으로 제작을 한 영상이거든요. 나는 이게 또 조회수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네요.
네.
1300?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못 졌죠. 시간이 없는 거야. 두 개의 텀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거의 7개월. 그러니까 2편을 올려야지 하고 있는데 못 올리고 있었던 거지.
한 4시간 걸린다고 하셨잖아요.
네.
영상 하나 만드는데. 4시간도 여유가 없으시진 않았을 거잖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진짜, 진짜. 왜 못 믿는 거야? <laughs> 진짜로 당신이 코딩하는 사람의 삶을 알아?
원래 이런 식으로 그냥 7개월 동안 4시간도 낭비를 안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낭비 안 했죠. 저는 항상 제 삶을 알뜰하게 삽니다.
그러시군요. 아무튼 그러면 지금 채널에는 문제가 없는데 내가 시간이 없다라는 게 그냥 유일한 문제인 것 같은데.
그렇죠. 그거 되게 큰 문제예요, 근데. 근데 이제 사실 그걸 다르게 말하면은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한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저만 나오니까 이제 짜장면 하나 넣잖아.
네. 그렇죠.
<laughs> 짜장면.
<laughs> 이거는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별거 없습니다. 짜장면 넣고 짜장면 먹었다.
<laughs>
<laughs> 아유, 정말. 저도 스스로 느낀 거지.
네.
사실 요때 좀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렇죠. 제주도를 제가 갔거든요, 이때.
네.
제주도 가서 이제 하버스쿨 온라인을 부흥시키겠어, 그런 이제 마음이 있었는데 안 된 거야, 잘. 그래서 그동안 또 못 올린 거지. 근데 이제 토스 분들이 아주 마케팅을 잘 해주셔가지고 토스가 먹여 살려주고 있습니다.
이때 그러면은 바닥을 딱 차고 나와서 이때 딱 달렸어야 기세를 타고 이제 뭔가 좀 했을 텐데.
그쵸, 그쵸. 그렇죠. 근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많이 쓰고 계시기 때문에. 네.
다 될까요? 다.
아니에요. 지금까지 뭐 계속 그러고 있으셨는데.
네. 약간 좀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막 사는구나 내가.
아무튼 그래서 유튜브를 혼자서 해나가는 게 조금 힘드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혼자 하니까 퀄리티도 잘 안 나오고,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이제 하지도 못하고,
네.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 좀 눈치 봐가면서 왜 안 하냐 이런 것도 좀 있어야 되는데 뭐 같이 하는 사람도 있으면 어쨌든 네.
다른 사람들 눈치? 그렇죠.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이 유튜브 자체가 좀 더 그 반응을 많이 이끌어낼 수 있으면 사실 그런 고민 자체가 없지 않나.
그쵸, 그쵸. 뭐 어쨌든 새로운 유튜브를 하게 되면은 새로운 유튜브는 아니고 지금 하는 거에서 이제 좀 시즌 2 느낌으로 가는 거죠.
시즌 2.
뭔가 좀 새로운 컨셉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뭐 좀 재밌다 싶었던 그런 채널이 있으신가요?
네. 이거 공부왕 신천재 재밌죠.
이게 뭐가 그렇게 재밌으셨어요?
약간 등장인물이 훨씬 많다.
아,
상황이 다양하다.
그쵸, 그쵸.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
홍진경 혼자서 막 이렇게 주절주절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전 그거는 좀 제가 그냥 혼자서 나불거리는 그런 거였다면, 이것처럼 이제 좀 다른 사람들도 참여할 수 있는 폭넓은 주제를 갖고
네. 예를 들면 인터뷰를 한다든가 이런 방향도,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런 걸 좀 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뭐 조금
숙취 있으세요?
약간 앞이 안 보여요.
<laughs>
<laughs> 다 될까요? 다.
아니에요. 그러면 그 주제가 프레이머로 한정을 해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아, 그죠. 그래서 이제 프로덕트 얘기를 좀 했죠.
프로덕트.
근데 그것도 좀 약간 고리타분하긴 하죠.
그쵸. 뭐 이렇게 막 재미를 추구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죠. 뭔가 생산성이 있고.
네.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좀 주제는 갖고 가되 약간 조금 더 유튜브 채널에 맞게 약간 그런 일상이나 아니면은 좀 사람들, 프레이머 사람들이 꽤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옛날에 프레이머 meetup 하신 분들도 좀 있고, 그리고 프레이머 너무 잘 쓰고 있는 토스팀들도 있고, 그리고
네. 토스팀에서 나와주시면 또 그게 엄청
영광이죠. 저를 먹여 살려주신 분.
<laughs>
<laughs> 하여튼,
뭐 나와주신대요?
아니 뭐 물어봐야죠.
아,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이제 프레이머 관련된 분들과 이렇게 담소를 나누는 자리를 가져도 좋지 않을까.
네. 음,
그게 사실 유튜브 채널에서 괜찮은 방향이지 않을까. 물론 이제 그런 게 이제 좀 고민거리 있죠. 약간 좀 전달하고자 하는 거랑 좀 멀리 떨어질 수 있다. 공은 내가 이렇게 던졌는데 달을 바라보고 있다. <laughs> 무슨 말이지?
뭐 아무튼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게 잘 전달이 안 된다.
아, 그렇죠.
네네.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핵심이 좀 이렇게 분산될 수 있죠.
아,
<laughs> 왜요?
그냥 웃기네, 갑자기.
맞는 말이잖아요.
아, 그냥 이 상황 자체가 조금 웃겨서요.
무슨 말이지?
그러면 어쨌든 프레이머를 중심으로 약간 프로덕트 얘기도 좀 하면서 사람들이랑 좀 인터뷰 같은 느낌으로도 진행을 하고 인터뷰를 하다가 또 뭔가 좀 케미가 맞으면 또 고정 게스트로 좀 모셔서 같이 얘기도 좀 하고 가면 같은 걸 좀 쓰고 하면 어떨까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가면, 네, 좋죠.
아, <laughs>
그래서 준비하셨지 않습니까? 준비했잖아요, 저희.
뭐를 준비하셨어요, 저희?
수염이랑 공룡 가면 준비했죠.
아, 원래 그 수염 있으셨잖아요.
제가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수염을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신 수염을 샀죠.
아, 심경의 변화에 대해서도 한번 다루실 건가요, 언젠가?
<laughs> 수염을 자른 심경의 변화요?
네.
수염을 자른 심경의 변화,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제가 다룰 수 있지만, 예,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게 제 수염까지 일일이 <laughs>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실 만큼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가하지 않으시다는 걸 제가 압니다.
댓글로 달아주시겠죠? 아, 그렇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수염에 얽힌 썰 이런 것도 좀 풀어보시겠다.
네.
<laughs>
<laughs> 왜요? 왜 그렇게 웃으세요? 저도 이렇게 하는 게 안타깝다고요.
저 간 다음에 이거 보세요 한번.
너무 매기시네. <laughs> 저기요, 저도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어요, 제가. 에? 조회수가 사람을 망친다고요.
아, 이 수염 빌드업이 너무 약간 억지였는데
이거 좀 붙이고 있어요, 지금?
일단 붙인 거 계속 붙이고 계세요.
아, 엄청 불편해, 이거. 숨도 못 쉬겠어. 퀄리티가 좋은 걸 사야겠네요, 다음부터. 수염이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 오늘 그 다음 영상 뭘로 할까 이런 거까지만 딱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생각해 둔 거 있으세요?
네. 다음 영상 그거였죠. 프레이머 사이트 리뷰.
네, 아, 사이트 리뷰.
그거를 옛날 같으면 이제 저 혼자 이렇게 사삭 리뷰를 했는데, 그거보다 이제 지금 잘하시는 분 있어요.
네.
프레이머 사이트 한번 들어가 주실 수 있어요? 여기 이제 내려가 보시면은 유료 템플릿이 있습니다.
네.
영광스러운 한국분이 계세요. 더. 네. 여분. 요거 이제,
아, 네. 이분 모시고 한번 해보는 건가요?
이분 찾아가야죠, 저희가.
아, 저희가. 네.
이제 엄청 바쁘신 분이기 때문에
아, 저도 가나요?
같이 가야죠.
<laughs>
<laughs> 피디잖아요, 당신. <laughs>
뭐 회사에서 뭐 Framer를 직접 쓰고 계신 거예요?
일본 이제 Framer 사이트 엄청 쓰시죠. 회사에서.
아, 네.
Framer 쓰다가, Framer 좀 싸가지가 없잖아요, 원래 좀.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쓰던 거를 deprecate 해버렸어요.
그 좀 태도가 좀 그렇긴 하죠. 네.
자기들이 쓰던 그 기능을.
음, 네.
그래서 이 회사 팀에서도 빡쳐가지고 이제 Framer 안 써. 그래서 좀 탈출하신 케이스긴 한데, 근데 그것도 가면 좀 더 얘기 자세히 들어올 수 있겠죠.
아, 그렇겠네요. 좀 안타깝긴 하네요. 근데 Framer도 약간 좀 고민이 많은 것 같긴 해요. 이게 마지막 변경이다 생각하고 걔네도 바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걔네는 항상 진화하는 생물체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이번 반드시 좀 섭외를 꼭 해 주시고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섭외 안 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그럼 이 영상 올려놓고 이거 섭외하기로 했다.
그렇죠.
<laughs>
<laughs>
섭외 다 된 걸로 저희 다 얘기했는데, 네, 그럼 뭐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게 절교당하겠죠. <laughs>
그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 시즌2 한번 잘 해보는 걸로.
네. 그리고 채널을 새로 파는 것도 생각하고 있긴 한데, 그냥 프로덕트 채널.
프로덕트요.
그러니까 뭐 아까 얘기했듯이 다른 사람 앱 뒤져보기.
아, 뭐 이렇게 괜히 불쑥 다가가서 이렇게 지갑 열어보듯이 약간, 네, 카메라로 이렇게 열어볼까 말까 이렇게 약간 뺏어갖고.
뭐 쓰고 있나. 지나간 사람한테 경찰에 잡혀가죠.
<laughs> 일 잘하는 사람들은 핸드폰에 어떤 앱이 있나? 약간 이런 느낌.
그런 건 좋아요.
아, 네.
그런 건 좋아요. 일 잘하는 사람들은 무슨 앱을 쓰나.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토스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핸드폰에 토스 앱이 첫 페이지에 있을까? 약간 이런 거.
그런 것도 있죠. 네, 좋습니다. 좀 새로운 채널에서는, 새로운 시즌에서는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아,
알겠습니다. 아유, 엄청 답답하네.
네.
빨리 끝내죠. <laughs> 수염 빨리 떼고 싶어.
아, 그래요? 저희 이후 계획이라든가 뭐 포부가 어떻게 된다든가.
포부.
네.
포부는 없지만,
골드 버튼.
골드 버튼이 100만이에요?
네.
골드 가시죠. 골드 정도는 해야지.
네, 그쵸.
저희는 조금 라이프를 다룰 겁니다. 라이프. 프레이머도 다루지만, 이제 디자이너나 IT 사람들이 왜 거북목에 걸리는지, 그리고 그런 사람들 이제 데리고 가서 한의원에서 아까 봤죠.
지금 약간 저기
꺾어가지고 이제 교정해주는 거.
지금 약간 그 어제 사랑니 뽑고 지금 마취 풀리는 사람 같아요. <laughs>
아, 입이 안 벌어져. <laughs>
네.
하여튼 그런 이제 개발자들이나 디자이너들의 라이프 이런 걸 다룰 생각도 갖고 있기 때문에
프로덕트를 만드는 사람들, 예, 뭐 이런 느낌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채널이 되지 않을까 생각만 해봤지만 여러분들이 또 편하지 않다면
네. 네. 지금 말씀하시는 주제가 뭐 되게 재밌을 것 같다 그러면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그거 아세요? 댓글 영상 재미없으면 안 달아요. 그러면 이제 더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로.
뭐, 알겠습니다. 수염 말고 그러면 조금 더 험한 그런 것을 할 수 있다. 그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개그 콘서트에 이거 사람 웃어줄 때까지 맞박 때리는 거 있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laughs> 그런 것도 필요하겠죠?
네.
예.
그런 것까지 불사하겠다라는 각오.
가고 있죠.
네.
가고는 있지만 안 되면 접어야지.
<laughs>
<laughs> 접어야지. 한 번만 도와주세요. 여러분, 제가 이 채널 해가 또 망할 순 없습니다.
네.
한번 좀 열심히 저희도 만들어 볼게요.
네.
혹시 알아요? 이거 골드 버튼 받을지?
잘 되면 이거 뭐 여러분한테 이득이 있나요?
아니, 그러니까 개발자 디자이너 채널에서 좀 더 다양한 미디어 채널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죠, 그죠. 네.
그런 분들 타겟으로, 그런 분들과 관련된 분들을 저희가 또 만나러 다니면서 얘기도 할 수 있고, 좀 더 이제 유쾌한 채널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소통의 장이 되는, 네.
<laughs> 열심히 할게요. 아우, 따가워.